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한마디 문무일입니다. 종교개혁에 앞장섰던 마틴 루터가 종교재판을 받았을 때입니다. 한순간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을 때 그의 부인이 찾아왔습니다. 부인이 까만 상복을 입고 촛불을 들고 있었습니다. 루터가 누가 죽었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부인이 하나님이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말한 겁니다. 당신이 그렇게 불안해하고 떨고 있는 걸 보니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이 분명합니다. 부인의 말을 이렇게 들은 거죠. 루터는 비로소 무거운 마음을 털고 자신을 추스렸습니다. 그리고는 탄압하는 자들에 맞서서 담대하게 싸울 수 있었습니다. 그때 루터가 작사 작곡한 찬송이 384장입니다. 누구에게나 걱정거리가 있기 마련입니다. 문제없이 사는 사람 있나요? 문제없이 사는 사람 없죠. 문제 속에서 발버둥 치다 보면 모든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가끔씩 문제 밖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야 되는데 또 그걸 잊고 삽니다. 내가 나이면서 나를 제대로 보지 못하면 거기에 나다운 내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나는 내 손님이 아닙니다. 나는 나의 노예가 아니고요. 나는 오직 나의 주인일 뿐입니다. 주인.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나 아닙니까? 대중 속의 개체이면서 유일무이한 단독자가 바로 나다. 나는 무엇이며 과연 무엇 때문에 존재하고 있는가? 나는 어디에 있으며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이곳에 서 있을까? 이런 의문에 대한 상호관계를 나로부터 찾아내는 것이 나를 아는 것 아닙니까? 일찍이 노자는 최고의 지혜, 최상의 총명이라는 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나를 터득하지 않고서는 세상을 터득할 수 없다는 그런 뜻이죠. 부처님 역시 너 자신을 등불로 삼으라 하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옛날 그리스 사람들은요, 영산 파르나소스 밑에 아폴로 신전을 세우고요, 이 신전의 현관 벽에 γνῶθι σεαυτόν이라는 글을 새겨놓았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이죠. 이 말을 처음 사용한 사람은 그리스 7대 현인 중에 한 사람이자 서양 철학의 시조인 탈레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훗날 철인 소크라테스의 철학적 표어가 되면서 자기 성찰을 위한 경구로 통합니다.
자, 아는 것이 힘이라고 그럽니다만 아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한 일이 나를 알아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종교는 진리를 깨닫게 해주고요. 철학은 모르는 것을 깨우치게 해줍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요, 나를 발견한 자아 발견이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제대로 된 나를 바라보는 거 참 슬기로운 일이죠. 그리고 진정으로 나다운 삶을 살아가야 될 텐데 제대로 된 삶을 사는 첫걸음, 그게 참 나를 제대로 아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한마디 오늘 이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